자, y는 로그 에이엑스라는 이런 그래프를 배울 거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이 로그의 존재 조건은 밑이 영보다 크다, 밑이 일이 아니다. 그 다음에 진수는 뭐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라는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이 콤마는 여러분들 우리가 배우셨겠지만 교집합이에요. 여러분들 동시에 만족하라는 뜻이고요. 자, 얘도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그래프의 기본형을 안 다음에 어떻게 한다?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섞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지수함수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이 올 거고 기본 도형부터 한번 적어볼게요. 자, 먼저 이 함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Y는 로그 a의 x. 뭘 지나요? 항상 일, 영이 지납니다. 이 점근선이 x는 얼마가 돼요? 영이다가 됩니다. 그렇죠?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이게 왜냐면 진수가 영보다 큰 데서만 존재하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서만 이렇게 존재하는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모든 로그의 일은 얼마예요? 영이다 라고 되는 거죠. 건우 형님 이해되십니까? 근데 오늘 한원우 형님 어디 가셨죠? 아니, 오늘이 아니라 영원히 못 볼 수도 있어요. 예.
물어봐 주세요.
안 물어볼래요. <laughs> 자, 오지 말라 그럴 거예요. 예. 자, 자 이렇게 되고 y는 로그 a의 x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얼마? 일, 영이 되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들아, 밑이 일보다 클 때고 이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 이런 행동이 일어납니다. 감소함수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냥 뭐 수치 대입 안 해도 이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모양이다 라는 거예요. 꼭 x를 대입해야 뭐 이렇게 알 수 있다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해되나요, 여러분들? 자, 이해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냐면 물어보는 게 있어요. 첫 번째 뭘 물어봐요? 증가니? 감소니? 그 다음 뭘 물어봐요? 정점은 무엇이니? 삼 번 점근선은 무엇이니? 사 번 정의역, 치역에 대해서 물어봐라. 자, 증가는 밑이 영보다 크다, 밑이 감소는 영과 일이다. 정점은 일, 영이에요. 왜 정점은 일, 영이야? 모든 로그의 일이 빵이니까. 민지는 돼, 안 돼? 점근선은 x는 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제일 중요한 이 지, 로그 함수에서 평행이동 뭐가 중요할까? 바로 x축 평행이동이 중요하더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x축 평행이동이 중요하더라 이거예요. 왜? 점근선을 이동하는 건 x축 평행이동에 의해서 결정이 되니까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그 그래프, 이, 이런 걸 그리려면 그래프의 기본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건우야, 일 등급 맞으면 얼마?
예. 오만 원.
그리고 이 학기까지 하시면 추가 오만 원. 십 등 안에 드시면 새로운 인센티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공개할게요. 알겠죠? 음. 저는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합니다. 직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제가요, 뭐 보너스 많이 줍니다. 실제로. 우리 학원이 진짜 일하기 좋은 곳이에요. 제가 행-, 제가 대동학원에 있었을 때는 이런 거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요. 우리 직원들이 오래 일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일단, 일단 원장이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프리하죠. 그죠? 음, 그럼 직원들이 일하기 편해요. 자, 이게 여러분들 밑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보다 클 때 얘기예요. 그렇죠? 돼, 안 돼요? 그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y는 어떻게 되는 거야? 로그 어떻게 되는 거야? a의 마이너스 x. 무슨 축 대칭? x 대칭. 그럼 이거 아니네. 여기 마이너스 붙어야 되네. 그치? 여기 마이너스 붙어야 되네. 오민우 돼, 안 돼? 여기 이렇게 그리고 이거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 그럼 뭐에 마이너스 붙어? x에 마이너스 붙어요. 얘는 뭐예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원점 대칭. 어디에 마이너스가 붙어요? 둘 다 붙어요. 알겠지? 기본형을 생각하시고 정점을 이동해서 그래프를 그린 겁니다. 요소는 뭐예요? 첫 번째, 증가냐 감소냐 따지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정점과 점근선이고 기본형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이해 돼, 안 돼? 선생님을 노려봐? 새끼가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현호처럼 되고 싶어? 자, 그럼 몇 개 그려볼까요, 여러분들? 자, y는 자, 수치를 한번 제가 그냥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이거 한번 그려보고 어, 로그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기본형을 한번 먼저 기본형을 생각해보는 기본형 뭐야? 이렇게 증가함수가 되겠지. 두 번째는 뭐가 되는 거야? 점근선인데 무슨 축 평행이동이면 정점부터 하자. 정점. 정점 어떻게 돼, 얘들아? 이 진수가 얼마 되는 거? 진수가 일이 되는 거 찾아야 돼. 일이 되는 거. 진수가 일이 되는 게 영이잖아.
어, 사,
그렇지. 그럼 x가 얼마? 그렇죠. 그 다음에 사 콤마 오다 이렇게 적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점근선인데 여러분 점근선이 무슨 축 평행이동에 대해서만 움직인다고요?
X,
그렇죠. 이게요, 여러분들 아주 구하기 쉬워요. 진수가 무조건 영이 되는 x값. x는 얼마? 삼이다 이겁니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그래프만 잘 그려도요, 진짜 실력이 많이 늡니다. 점근선부터 그리시는 거예요. x는 삼, 사 콤마 오가 여기 있죠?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야? 쑥 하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는 거야. 선생님, 영 콤마 영 어디 있어요? 영 콤마 여기쯤 있겠지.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겠지. 음, 이렇게 있겠죠. 이게 중요합니까? 안 중요해요. 알겠죠? 증가함수는 건 당연한 거, 정의역 치역은 당연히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의역을 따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정의역.
X는 뭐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치역은? 인생은 뭐다? 실전이다. 어때?
치역이 Y값 원하는 거예요.
네, 치역이 y값이에요. 네. 어, 괜찮으세요, 여러분들? 너 이거 돼, 안 돼? 됐어? 야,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야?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지? 돼, 안 돼? 두 번째, 육 콤마 얼마? 여기에 일 되는 거. 이게 뭐라고? 진수가 일 되는 거. 육 콤마 얼마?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야, 이 점근선은 뭐라고? 진수가 얼마 되는 거? 영 되는 거. 얼마나 깔끔하냐, 이게. x는 오. 돼, 안 돼? 되냐? 그러면 프린트 새거 왔다. 자, 그러면 자, 우리 프린트 새거 왔어요, 여러분들. 이제 예, 세핑 맞죠? 음. 자, x는 오가 있고요. 육 콤마 얼마가 있어요? 마이너스 오가 있죠? 감소함수 딱 그려주면 완벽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 그래프 그려볼게요. 일단은 그래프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기본형을 알아야 된다. 기본형. 이 기본형은 이 감소함수 그래프를 마이너스 y, y축 대칭하다 보니까 이런 그래프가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 점근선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럼 점근선을 따지자면 x는 이라는 거 바로 알겠지? 그래 안 그래? 맞지? 그 다음에 몇 콤마 몇이 지나? 이 콤마 얼마? 아, 삼 콤마, 아니, 마이너스 일 콤마구나. 아, 아닌데? 일 콤마 얼마? 마이너스 삼이지? 그럼 일 콤마 마이너스 삼? 어, 여기 일 콤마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겠지. 끝이에요. 아, 너무 쉽잖아. 음, 다음 거. 얘는 이 증가함수 그래프를 무슨 축 대칭한 거야? 마이너스 y, x축 대칭한 거야. 그럼 이렇게 감소함수겠지? 그럼 점근선 이쪽에 있겠지? 정점 구해볼까? 점근선 x는 오고. 정점 구해볼까? 몇 콤마 몇? 육 콤마 얼마?
그래서
마이너스 삼. 얼마나 쉽니? 그렇지? 음. 그래프를 그리기 쉽다 이거야. 자, 이거는 원점 대칭이에요. 뭐? 감소함수 그래프를 원점 대칭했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어떻게 되는 거야? X축 대칭하고, 아, Y축 대칭하고 X축 대칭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X는 얼마? 오. 그 다음에 사 콤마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돼, 안 돼? 자, 얘는 증가함수 그래프를 마이너스 y, X축 대칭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렇지? 돼, 안 돼?
X축 대칭.
어? Y축 대칭인가? Y축 대칭이지? 응. 증가함수 그래프 Y축 대칭.
아니, 이렇게 돼 있는 거를 y축 대칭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 안 돼요?
아, 영, 일.
그게 어떻게 되는 거야? 사, 얼마? 칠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누가 나도 나도 이렇게 누가 알려줬으면 잘했을 것 같은데. 아씨. 자, 생각해보자. 그럼 얘는 뭐예요? 증가함수를 무슨 대칭한 거야? 원점 대칭이에요. 그러면은 생각해봐. 이렇게 돼 있는 건 원점 대칭하니까 이렇게 되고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렇게. 그렇죠. 여기에 점근선이 있겠지? 그래 안 그래? 점근선 얼마? x는 마이너스 이. 자, 정점은 마이너스 삼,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때요? 그래프 그리시겠어요? 저도 이렇게 배웠으면은 그래프 잘 그렸을 거예요. 아무도 안 알렸어요, 여러분들. 진짜 뻥이 아니라 내가 알아, 내가 공부하면서 가르치는 겁니다. 학교 쌤한테 배워보세요. 그게 안 가르쳐요, 여러분들. 음. 아씨, 고등학교 때 내가 나 이렇게 가르쳤으면 잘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다. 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프는 다 그려봤어요. 여러분들 기본형, 기본은 한 겁니다. 자.